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엔피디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월 한 달 내내 주가 상승 모멘텀이 굉장합니다. 오늘 시가 기준으로 근 두 배 가까이 이제 수익률을 가져가고 있는 종목이고요. 아쉽게 오전장부터 윗꼬리가 살짝 늘어지고 있기는 하지만 주가, 거래량, 오브이비 차트가 아직까지 동시다발적으로 터져주는 힘이 있는 걸 보면 우리 주주님들 조금 더 욕심 내보셔도 될 것 같아요. 엔피디라는 종목 관련해서 지금 현재 우리 주주님들이 믿고 따라가실 수 있는 재료와 호재가 있는지 시나리오 구간별 매매 타점, 일 차 목표가와 같은 차트 이슈와 더불어서 증권가에서 제시하고 있는 투자 매력도 리포트는 어떤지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만한 모든 이야기들 지금부터 한번 총정리 브리핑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 제가 우리 주주님들이 최소한의 정보는 똑똑하게 알아가면서 여러분의 돈을 확실하게 지키면서 주식을 하실 수 있도록 실시간 피드백 공유방 초대 코드를 한번 공개해 드릴까 합니다. 요즘처럼 모두가 돈 때문에 마음고생하는 주식시장에서 이렇다 할 투자 방향을 못 잡고 갈팡질팡 하시는 분들 꼭 끝까지 영상 시청하시고 돈줄 잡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주님들 사실 저한테 이런 문자가 굉장히 많이 와요. 최비서님, 이거 불법 아닌가요? 라는 문자가 굉장히 많이 옵니다. 실제로 이제 이천이십사 년 팔월을 기점으로 자본시장법이 개정이 됐어요. 뭐 이거 불법 리딩방, 뭐 카톡방, 이거 다 불법이다, 이거 다 잡혀간다, 여러 가지 뉴스 기사가 나오고 있고요. 제가 아무래도 오픈 카톡방으로 우리 주주님들께 정보 공유방 초대 코드를 드리고 있다 보니까 우리 주주님들이 헷갈리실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뉴스 기사 헤드라인 보고 덜컥 놀라서 나 설마 지금 불법 리딩방이 있는 건가? 약간 걱정하실 만도 하죠. 너무 이해가 가요. 제가 뭐가 불법이고 뭐가 불법이 아닌지 설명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로 양방향성 소통, 그리고 제가 여러분한테 이거 사세요, 이거 파세요 하면서 매매를 종용한다거나, 혹은 제가 많은 분들 중에서 딱 한 명 꼽아가지고 제가 일 대일 상담해드릴게요. 개인적인 연락을 한다거나 이 세 가지에 해당된다면 불법이 맞습니다. 그런데 양방향성 소통이 아닌 일방향성인 정보 공유라거나 매매 종용이 없다거나 일 대일 자문이 아니라면 합법이에요. 전혀 문제가 없어요. 저는 그냥 우리 주주님들 제 영상 찾아오시는 구독자분들께 최소한의 정보를 공유해드리면서 적어도 주식하면서 엉뚱한 길로 빠지지 않게, 땅을 치고 후회하면서 피눈물 흘리는 선택은 하지 않게 방향성을 잡아드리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지금 이 사진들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정보 공유방 일부를 이제 잘라온 사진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여러분께 일방향적으로 소통을 드리고 있습니다. 다수의 주주님들이 제 정보 공유방에 들어와 계시면 제가 이분들한테 현재 주식시장에서 조금 핫한 이슈들, 조심해야 하는 종목들, 투자하면 좀 안전할 만한 종목들, 그런 종목들을 일방적으로 여러분한테 정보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절대 우리 주주님들한테 지금 이거 꼭 사셔야 됩니다. 빚져서라도 사셔야 돼요. 지금 이거 안 사면 후회합니다. 이러면서 여러분한테 매매 종용하지 않고요. 한 사람만 꼭 꼽아가지고 일대일 상담 절대 하지 않고요. 다수의 우리 주주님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정보 공유방에 들어와 계신 다수의 주주님들께 저라는 사람 한 명이 정보를 공유해 줄 뿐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뉴스 기사 헤드라인에 나오는 자본시장법에 걸리는 불법 리딩방이 아니니까 절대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저는 이 정보 공유방을 운영하는 마음가짐 자체, 목적이 뭐냐면 우리 주주님들 사실 주식하면서 하루 종일 차트만 확인할 수 있는 분이 몇 분이나 계세요. 하루 종일 경제 뉴스 들여다보고 경제 공부하면서 주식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많은 분들이 없습니다. 사실 여러분 일도 하셔야 되고요. 뭐 육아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각자의 본업이 있는 와중에 주식 투자로 부가적인 수익을 보고 싶으신 분들이 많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우리 주주님들이 바쁘신 동안 제가 대신에 최소한의 이슈들 깔끔하게 정리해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절대 이런 불법에 걸리는 일 아니고요. 양심적으로 우리 주주님들께 도움될 만한 절대 과장되지 않은 현실적인 팩트체크만 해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요즘처럼 경제가 무너지고 불경기고 진짜 모두가 돈 때문에 마음고생하는 그런 시기에 우리 주주님들 방어 심리가 극심해질 수밖에 없어요. 뭔가 적극적인 투자를 하자니 다들 지갑 사정이 좋지 않고 심지어는 나라 경제도 무너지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야. 지금은요, 어떻게 보면 수익보다 손해를 훨씬 더 보기 쉬운 시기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당장 큰 돈을 들여서 새로운 투자를 하기보다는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 잘 굴려서 하이 리턴, 많은 수익을 보고 싶어 하신단 말이야. Low risk high return이 무슨 뜻이에요? 위험도는 최대한 낮추고 수익성은 최대한 높이겠다는 거잖아. 방어적인 투자 동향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 시기입니다. 제가 우리 주주님들 당장 열 배, 스무 배, 서른 배 가는 뭐 최고의 종목, 추천 종목 안겨드릴게요. 이런 말도 안 되는 비현실적인 말씀 드리지 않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그런 불법 리딩방 있죠. 그런 데서 보통 이거 몇 개월 안에 뭐 몇 퍼센트 갑니다. 이거 꼭 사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매수를 종용하는데 지금 시기에 우리 주주님들 절대 그런 거에 넘어가시면 안 돼요. 저는 현실적으로 우리 주주님들 절대 불법 리딩방에서 드리는 뭐 과장된 이슈들, 뭐 이거 뭐 한 달 만에 삼천 퍼센트, 오천 퍼센트 갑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허위 과장 정보 드리지 않습니다. 정말 현실적으로 냉정하게 하루에 단 오 퍼센트, 십 퍼센트씩이라도 꾸준히 벌어가면서 우리 주주님들이 성취감을 느끼고 주식할 맛 좀 나게 만들어 드릴게요. 저는 사실 우리 주주님들께 당장 이번 달 안에 뭐 수십억, 수백억 벌게 만들어 드릴게요, 이런 말씀 못 드립니다. 하지만 우리 주주님들이 단돈 만 원, 십만 원을 벌더라도 마음 편하게 불안하지 않게 안전하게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어요. 주식할 때 제일 짜증나는 게 이 불안감이거든. 내가 벌 수 있을까? 내가 이거 돈 잃으면 어떡하지? 이런 불안감들에 자꾸 우리 주주님들이 좀먹게 되어 있는데, 여러분 지금은 이런 허위 과장 정보, 불법 리딩방에서 말씀드리는 이런 허위 과장 정보에 흔들릴 게 아니라 현실을 직시하셔야 돼요. 당장의 일억천금보다는 우리 주주님들이 야금야금 안전하게 가져갈 수 있는 수익을 지금은 챙겨가는 게 맞다. 일억천금 좋죠. 뭐 당장에 뭐 돈벼락 맞고 그러면 좋겠지만 현실을 직시하면서 우리 주주님들이 조금 냉정하고 똑똑하고 현명하게 주식하실 수 있게 도움 드릴게요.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리는 정보 받아 가시고 이렇게 수익 받다 저한테 돈 자랑을 많이 해주십니다. 뭐 주식하면서 제가 수익 처음 봐봤어요. 저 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최비서님도 처음으로 명품 가방 하나 사봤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제 제 덕에 이제 수익을 보셨다 하면서 이렇게 돈 자랑을 해주시는데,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수익 많이 봤다고 자랑해주시는 분들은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부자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우리 주주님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정보 공유방 초대 코드 무료로 문자로 깔끔하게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들어오고 말고는 여러분 자유거든요. 뭐 들어왔다가 제가 드리는 정보가 마음에 안 들면 언제든지 나가셔도 되고요. 전적으로 여러분의 선택에 맡기고 있으니까 절대 부담 가지지 마시고 한번 들어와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요즘처럼 이게 맞나? 저게 맞나? 갈팡질팡 불확실한 도박처럼 주식을 하기 쉬운 이 시기에 마음 약해지지 마시고요. 조금 더 우리 주주님들이 믿고 갈 수 있는 돈줄 하나 챙겨 가시면 좋잖아요. 한번 들어와 보시고 도움 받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영상 찾아와 주시는 많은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모두가 마음 편하게 내 돈 지키면서 주식하시는 그날까지 저 최비서가 최선을 다할게요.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부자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 우리 주주님들 부자 되는 주식 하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엔피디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실적 이슈로 요번 달 내내 투자 매력도를 굉장히 건강하게 가져가는 종목 중 하나였어요.
이 분기 영업이익이 오십일억 원인데 전년 동기 대비 흑자 전환에 성공했다는 점에서 굉장히 유의미한 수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같은 기간 매출액도 거의 한 이십칠 퍼센트 증가한 칠백이십칠억 원을 기록하면서 일단 재정 곳간을 조금 탄탄하게 태우고 있으니 어, 세력들과 개미님들의 야금야금 물량사랑을 좀 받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어요. 특히나 이 엔피디의 흑자 전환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 스마트폰 수요가 많이 회복이 되면서 주요 부품 공급 업체로부터의 입지가 강화된 데 기인하고 있어요. 작년에 엔피디가 원자재도 가격 상승하고 물류 비용까지 오르고 수익성이 많이 악화됐었단 말이야. 하지만 올해 들어서 스마트폰 시장이 반등하면서 실적도 크게 개선되고 투자 매력도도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수요 회복에 따른 판매 증가와 함께 비용 절감 노력이 맞물려서 지금 현재 실적으로 좀 나와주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죠. 게다가 올 하반기 베트남 라인 추진까지 하면서 하반기에 레드카펫 좀 깔려 있는 것 같다. 어, 목표가 조금 더 욕심내도 되겠다라는 증권가 리포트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과연 팔월, 어, 남은 팔월 지나서 당장 다음 달 구월 있죠. 이제 삼, 사분기 진입하기 시작을 하는데 우리 주주님들이 당장 다음 달 어, 가을 시즌의 시나리오를 어떻게 한번 바라보면 좋을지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일 차 목표가와 같은 차트 이슈와 더불어서 증권가에서 제시하고 있는 투자 매력도 리포트까지 깔끔하고 이해하기 쉽게 정리해서 무료로 한번 공유를 드릴게요. 이렇게 시원하게 건강하게 올라가주는 종목이 있다면 우리 주주님들 미리미리 매도 타점 대비하시는 게 맞아요. 왜냐? 주식은 사는 것보다 파는 게 훨씬 중요하잖아. 밑에서 잘 사면 뭐하냐고. 고가에서 제대로 여러분이 팔지를 못하면 이거 여러분의 돈이 될 수가 없어요. 올라가는 거 잘 보고 나서 나중에 물리거나 엉뚱한 데서 매도했다가 아 여기서 팔지 말걸 후회하지 마시고요. 미리미리 정보의 빈틈을 쏙쏙 채워가면서 대비할 수 있는 힘을 길러 가보시길 바랄게요. 준비된 자가 주식에서 돈을 번다는 건 불변의 법칙인 거 아시죠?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종목명 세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전화 부담스러워 하시는 거 너무 잘 알아요. 언제 어디서든지 스마트폰으로 편하게 자료 열어보실 수 있게 제가 이거 문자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수익 보실 때까지 끝까지 케어해드릴 수 있는 든든한 길잡이 한번 챙겨가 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